안녕하세요. 자연입니다. 이번에는 의식, 이 의식이 대체 뭐길래 이 의식을 왜 이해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의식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대체 이 의식이라는 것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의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제대로 이해하고 설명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의식을 마음과 동일시하는 경우도 있고 또 둘이 다른 것은 아는 것 같은데 잘 들어보면 그렇게 명확하게 설명하지 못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의식을 어렵게 생각하게 하고 그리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의식이 뭔지 알아야 할 것 같긴 한데, 예, 근데 이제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대체 왜 이 의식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이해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의식에 대해서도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의식을 왜 이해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게 뭔가 의식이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 또 뭔가 도움이 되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의식을 왜 이해해야 될까? 의식이야말로 바로 진정한 나니까. 그래서 이 진정한 나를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너무 쉽게 이야기했나요? 아니면 어려운가요? 이 와닿지가 않는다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내 마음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 생각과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의식의 힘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나 상황이 내 마음 같지 않아서 힘들기도 하죠. 그래서 이 삶이 힘들다. 또 그래서 뭔가 여기에서 벗어나고 싶다. 뭐 변하고 싶다. 뭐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싶다. 뭐 이런 다양한 고민들을 하면서 우리는 삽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마음에 휘둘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이미 많은 사람들은 알고 있으면서도 스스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마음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 바로 이것이 내 의식의 힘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것도 와닿지 않는다면 어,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면 상태에서 빠져나와야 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의 마음의 목소리가 내 목소리라고 생각하는 그런 최면 상태, 이 최면 상태에서 벗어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나의 의지를 활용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그 의식을 왜 이해해야 되느냐? 바로 진정한 나 자신을 알아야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마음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다. 그리고 이렇게 이 마음에 휘둘리는 이런 최면 상태에서 빠져나와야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결국엔 진정한 나의 의지를 활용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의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또 그 의식의 힘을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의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고 마음에 휘둘리면서 살다가 의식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면 완전히 새로운 눈을 뜨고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될 겁니다. 마치 우물안 개구리가 우물 바깥으로 나와서 세상을 알아가는 과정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 차원에서 살던 지렁이가 이 삼 차원으로, 삼 차원에서 사는 그런 나비의 시각을 가졌을 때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어, 의식을 제대로 이해하면 이만큼 엄청나게 다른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답답한 것이 내 본질이 의식이라는데 죽기 전에 인간으로서 내 의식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의식을 잘 모르고 살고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우리가 이 의식을 늦게 알면 늦게 알수록 아마 땅을 치고 후회할 일입니다. 그래서 의식적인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었는데 몰랐다고 인생을 새로 살 수도 없는데 말이죠. 자, 이제 의식을 왜 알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했다면 이제는 과연 그 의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어, 처음에는 좀 이 이야기가 좀 힘든 개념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는 게 좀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요즘 이제 에이아이가 많이 뜨고 있는데 이 이제 에이아이 기반의 자율주행 차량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의식에 때, 의식에 대해서 이제 눈 뜨지 못하고 이 마음이 휘둘리면서 사는 사람들은 어, 마치 이제 자동 항법 장치와 같은 이런 내비게이션에 의해서 스스로 자율주행하고 있는 그런 차량하고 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자는 깨어 있지 않고 이 마음이라는 차량 스스로 움직이고 있는 상태죠. 하지만 이제 반면 그 의식의 힘을 이해하고 활용하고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이거는 이제 운전자가 스스로의 의지대로 수동주행을 하고 있는 차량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자동주행을 하고 있는 차량은 마음이라는 시스템으로 생각하면 되겠고, 이 운전자는 우리의 의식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뭐 아무 생각 없이 자율주행하는 그런 차량이 아니다. 나는 내 나름대로 판단도 하고 스스로 또 내가 운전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내가 내 삶의 차량을 운전을 할 때 이 내비게이션에서 나오는 마음의 목소리의 판단을 믿고 따르고만 있는 것이 아닌지, 다시 말해서 내비게이션에 따라서 운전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 많죠. 어, 저도 이제는 어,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뭐 운전하기가 힘들어졌어요. 하지만 그 옛날에는 내비게이션 없었던 시절에는 오히려 내 스스로 판단하고 또 어, 새로운 길을 가고 그렇게 했었죠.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이 내비게이션 말에 따라서 거의 백 퍼센트 운전하고 시- 운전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 우리의 마음의 목소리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걸 이제 저는 최면 상태라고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이 반복적인 생각 그리고 또 이 반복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 패턴화된 어떤 시스템 같이 움직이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자동화돼서 움직이는 마음을 아주 잘 활용을 하면 너무 편하고 강력한 툴이 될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또 이 마음이 또 잘 만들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마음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내가 통제권을 가지고 운전하는 방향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이 바로 이 의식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그리고 또 그 의식을 제대로 활용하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 마음이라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잘 활용할 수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 이 마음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이 원하는 방향으로 의지를 내고 그리고 나의 의지에 따라서 내 마음이 따라올 수 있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살면 과연 마음 때문에 힘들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물론 상황이 힘들고 또 뭐 관계가 힘들고 또 원치 않은 상황이 발생될 때는 심적으로 힘들어질 겁니다. 근데 하지만 이 내 의식이 충분히 힘이 있다면, 그리고 또 그 의식을 활용해서 의도하는 그런 방법을 알 수 있다면 힘들어하는 마음에서 보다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어, 이건 마치 이제 배우가 새로운 캐릭터를 쉽게 연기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엠비티아이라는 것을 요즘 많이 얘기를 하죠. 이 엠비티아이와 같은 그런 어떤 캐릭터의 스타일에 묶여서 또 그 스타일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마치 어, 새로운 캐릭터를 그 연기하는 배우처럼 우리가 원하는 삶이 있고 또 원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그렇게 의도하고 나를 근본적으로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의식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 의식을 잘 이해하고 그리고 또 이 의식을 잘 활용할 수만 있다면 나도 모르게 최면당한 것처럼 나를 이끌고 가고 있는 이 시스템, 이 마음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내 삶을 좀 더 주도적으로 만들어가고 그리고 또 개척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점점 의식적으로 진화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채널에서는 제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에게 지속적으로 의식에 대한 설명, 그리고 또 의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설명들을 편안하게 조근조근 해드릴 건데요. 아무쪼록 이, 이 설명을 듣고 어, 실제 이제 그 경험을 해가면서 완전히 스스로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본인의 삶을 본인의 의지대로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기를 바라겠습니다.